대한민국 대중가요계를 뒤흔들었던 남자가 돌아온다. 한때 국민가수라 불리며 수많은 히트곡으로 전국을 울리고 웃겼던 김건모. 하지만 그는 육 년 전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충격적인 폭로, 끝없는 법적 공방, 그리고 대중의 외면. 모두가 이제 끝났다고 말하던 순간 그는 침묵 속에서 다시 일어섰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그 이름을 무대로 다시 올리겠다고 선언했다. 지금 한국은 다시 묻는다. 왜 지금인가? 그리고 그는 어떤 얼굴로 돌아오는가? 한국 대중가요계가 다시 요동치고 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국민 가수 김건모가 무려 육 년 만에 공식 컴백을 선언했기 때문이다. 과거 수많은 히트곡으로 대한민국을 울리고 웃겼던 그가 침묵의 시간을 깨고 무대로 돌아오겠다고 발표한 순간 팬덤은 환호와 충격이 뒤섞인 반응을 보였다. 동시에 대중과 언론은 한 목소리로 묻기 시작했다. 왜 지금인가? 그는 과연 어떤 얼굴로 돌아오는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공연 기획사 아이스타 미디어 컴퍼니는 김건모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라이브 투어 개최를 전격 발표했다. 시작은 오는 구월 이십칠일 부산 케이비에스 홀, 이어 시월 십팔일 대구 엑스코, 십이월 이십일 대전 컨벤션센터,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서울 공연까지. 이 라인업은 단순한 투어 일정이 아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인천에서 열린 이십오 주년 콘서트 이후 정확히 육 년 만에 재개되는 복귀 무대다. 침묵의 시간, 그리고 법정의 싸움. 김건모의 이름이 다시 세상에 회자되기까지 길고도 고통스러운 시간이 있었다. 이천십구 년 말 한 유튜브 채널의 충격적 폭로 영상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었다. 경찰 수사, 기소 의견 송치, 그리고 끝나지 않는 법적 공방. 그러나 최종 결과는 세 차례에 걸친 무혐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서울고등법원은 고소인의 재정 신청까지 기각하며 모든 절차가 종결됐다. 하지만 사건이 무혐의로 마무리됐다는 사실을 아는 이는 많지 않았다. 언론은 초반에 뜨겁게 달궜지만 사건의 끝은 조용히 묻혔다. 전문가들은 이 점을 주목한다. 문화평론가 박성훈은 이렇게 말했다. 한국 사회는 연예인의 논란이 발생하면 대서특필하지만 종결 과정에는 관심이 없다. 김건모는 무혐의였지만 대중의 기억 속에는 논란의 아이콘으로만 각인됐다.
그가 다시 무대로 서기 위해서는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왜곡된 기억을 바로잡는 과정이 필요하다. 실제로 김건모는 삼 년간의 법적 싸움과 그에 따른 사회적 낙인 속에서 만신창이가 되었다. 결혼 또한 깨졌다. 이천이십 년 예정됐던 결혼식은 무기한 연기됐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결국 이혼 소식이 전해졌다. 혼인신고 후 이 년 팔 개월 만에 결별이었다. 개인적 삶과 대중적 이미지를 동시에 잃은 그는 다시 일어서기 위해 또 다른 삼 년을 보냈다. 그 시간은 단순한 은둔이 아니라 상처를 치유하고 음악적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치유의 과정이었다는 해석이 나온다. 왜 공연인가? 흥미로운 점은 그가 컴백의 첫 신호탄으로 앨범이 아니라 공연을 택했다는 사실이다. 하지만 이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선택이다. 김건모의 본무대는 언제나 라이브였다. 그는 음원보다 콘서트에서 더 강력한 힘을 발휘했다. 이천십구 년 돌연 중단된 공연 역시 그에게는 미완의 숙제로 남아있었다. 그리고 이번 투어를 함께하는 기획사 역시 육 년 전 그 무대를 함께 준비했던 아이스타 미디어다. 기획사 측은 공식 입장에서 이렇게 밝혔다. 김건모는 공백기에도 음악을 놓지 않았다. 신곡 작업은 물론 후배들의 리메이크를 지켜보며 대중과 간접적으로 호흡해왔다. 이번 투어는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육 년 전 멈춰버린 약속을 다시 이행하는 무대다. 이 발언은 그의 컴백이 단순한 화려한 쇼가 아닌 미루어진 약속을 지키는 의리이자 대중과의 재회라는 점을 강조한다. 대중의 반응과 기대. 소식이 전해지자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는 뜨겁게 달아올랐다. 한 네티즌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학창시절을 보냈다. 이제는 우리 아이와 함께 그 무대를 볼 수 있다니 감격스럽다고 썼다. 또 다른 팬은 법적으로 무혐의가 나왔는데도 복귀가 늦어진 건 그만큼 진심으로 반성하고 치유의 시간을 보냈다는 의미다. 이번에는 꼭 응원하고 싶다고 말했다. 하지만 우려의 시선도 있다. 일부 대중은 여전히 논란이 있었던 가수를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다는 의견을 내놓는다. 특히 방송 복귀 문제는 더 민감하다. 방송 복귀 가능할까? 과거 김건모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제이의 전성기를 맞았다. 하지만 바로 그 시기에 불미스러운 사건이 터지며 활동이 끊겼다. 그렇다면 그는 다시 예능 무대에 설 수 있을까? 업계 전문가들은 고정 출연은 부담스럽지만 게스트 형태로 조심스럽게 복귀할 가능성은 있다고 전망한다. 방송 관계자는 익명으로 전했다. 김건모를 원하는 제작진은 많다.
다만 관찰 예능은 개인의 사생활을 깊숙이 들여다보는 포맷이라 부담이 크다. 오히려 음악 예능이나 추억을 소환하는 특집 프로그램에서 게스트로 출연하는 게 현실적인 첫걸음이 될 것이다. 신곡 발표, 필연적 수순. 대중의 가장 큰 관심은 새 노래다. 그는 싱어송라이터로서 공백기에도 꾸준히 곡을 써왔다. 전문가들은 이번 투어 전후로 반드시 신곡이 공개될 것이라 전망한다. 첫 공연에서 신곡을 깜짝 공개하는 연출이 이루어진다면 이는 팬들에게 컴백 선언문이자 새로운 시작의 상징이 될 수 있다. 팬덤과의 재결합. 흥미로운 점은 이번 컴백이 단순히 개인 아티스트의 귀환이 아니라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초반 케이팝 일 세대들의 부활 흐름과 맞닿아 있다는 것이다. 실제로 비슷한 시기에 신승훈도 십 년 만에 정규 앨범을 예고했다. 전문가들은 이를 레전드 리바이벌 현상이라 명명한다. 이는 현재의 케이팝 산업이 글로벌 차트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지만 동시에 원조 세대의 감성을 그리워하는 삼천사십 팬덤의 향수 심리가 반영된 결과라는 분석이다. 기자의 시선. 기자는 솔직히 말해 김건모가 이 시점에 다시 무대에 선다는 사실 자체가 기적이라고 생각한다. 수많은 논란, 무너진 가정, 침묵의 세월을 견뎌낸 뒤에도 여전히 그를 기다리는 팬들이 존재한다는 것. 이는 단순한 인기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남긴 음악의 힘 때문이다. 잘못은 잊히고 음악은 남는다는 진실이 그의 사례에서 다시금 입증되고 있다. 김건모의 컴백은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다. 이는 한 시대를 상징했던 스타가 어떻게 추락과 재기를 동시에 경험하는가를 보여주는 드라마이자 한국 대중문화사의 중요한 분기점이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서 다시 한번 청춘을 회상하고 대중은 그의 복귀 과정을 통해 용서와 재생의 의미를 고민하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부산에서 시작되는 그의 첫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육 년의 침묵을 끝내는 선언식이 될 전망이다. 과연 그는 다시 국민 가수의 자리를 되찾을 수 있을까? 이제 무대 위 김건모가 그 답을 내놓을 시간이다.